어제보다 더 깨끗한 내일, 어제보다 더 건강한 내일. 녹색의 가치를 알기에 최첨단 환경 융복합 기술로 미래를 만들어가는 기업. 서진에너지는 국내 최초로 막결합형 혐기성 소화기술을 상용화하여 미래 성장 산업인 바이오가스 및 수소에너지 사업을 수행하며 지구를 지키는 데 앞장섭니다. 전문적인 기술을 실현하고 바이오에너지 생산 및 활용을 확대, 에너지 기술을 도입하여 환경, 인류 및 국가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설립된 서진에너지는 유기성 폐기물을 이용한 바이오가스 생산 기술과 분리막을 이용한 생물학적 수처리 기술, 바이오가스 생산 및 활용시설 운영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아름다운 환경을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환경을 생각하는 기술, 경제성과 효율성을 높인 시스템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개발해왔습니다. 기존 엠비알 공법의 단점을 보완한 서진에너지의 에스제이엠비알 기술은 차세대 분리막 기술인 공기세정 일체형 침지식 중공사막 시스템입니다. 일체형 모듈을 통한 조대기포 공기세정 시스템으로 세정 공기량을 절감하여 에너지 저감을 구현하기 위한 최적화된 기술을 자랑합니다. 저에너지 하폐수 처리 기술 개발에 시대적 흐름에 부응하는 층상 생물막 공정인 엠에이에스비알 기술은 기체 분리막을 이용하여 막 표면에 형성된 생물막에 직접 산소를 공급하는 기술입니다. 또한 산소 공급을 위한 에너지 사용량을 최소화하고 질산화와 탈질을 동시에 유도하는 층상 생물막 구성을 통해 소요 부지를 획기적으로 절감해냅니다. 국내 최초 서진에너지가 상용화한 막결합형 혐기성 소화기술 이엠에스는 분리막을 이용하여 바이오가스 생산을 증대시키고 슬러지 발생량을 획기적으로 감소시킵니다. 생산된 바이오가스는 당사의 전처리 기술을 활용하여 황화수소, 암모니아 등을 제거, 고질화 공정을 거치게 되는데, 고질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는 당사의 씨씨유 기술로 포집 후 스마트팜에 활용하는 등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활용하며 농가의 소득 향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에이엔엠비알 기술 상용화 시설을 운영하며 유기성 폐자원으로부터 바이오메탄을 생산하고 활용하는 데 앞장서고 있는 서진에너지. 세계 최초 유기성 폐자원을 활용하여 개질 압축 저장 충전 과정을 거치는 온사이트 수소 충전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인근 수송용 수소 충전소에 잉여 수소를 공급하는 기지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지속가능한 미래 구현과 기술력 강화를 위해 국내 및 해외 지식재산권을 확보하였고 녹색기술 인증과 우수 환경산업체로 지정되며 신재생에너지 전문기업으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더 나아가 바이오 에너지 시설 기술 적용 및 운영을 통해 검증된 기술력으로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한 기술의 신뢰성도 확보하였습니다. 서진에너지는 글로벌 기업으로의 성장을 위하여 미국 텍사스에 본사를 둔 워터플리츠사와의 기술 공급 엠오유를 체결하며 북미 시장에 당사의 하폐수 처리 기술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성장세인 유기성 폐기물을 활용한 바이오가스 생산 시장, 신재생 에너지 및 엠비알 전문기업 서진에너지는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을 통해 이제 국내를 넘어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합니다. 탄소 중립, 녹색 성장, 더 나은 지구를 위해, 더 깨끗하고 아름다운 자연을 위해 사람과 환경을 먼저 생각합니다. 인류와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갑니다. 미래를 위한 확실한 해답, 우리는 서진에너지입니다.